네, 주말농부티비입니다. 어, 사과하고 또 블루베리 농장 옆에 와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맥주캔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이제 뭔지 아시는 분 계실까요? 이렇게 맥주캔이, 자, 보세요. 바람에 조금씩 흔들리죠. 이렇게 이게 이제 두더지 퇴치하의 용으로 이제 꽂아 놓은 겁니다. 이게 어, 옆에 이제 이렇게 블루베리를 심었는데, 사실 이제 블루베리 심을 때 톱밥을 굉장히 많이 넣었습니다. 처음에 이제 어, 뭐 피트모스나 이런 것도 넣을 수 있지만, 이 소나무 같은 톱밥 같은 거를 엄청나게 두껍게 깔아 가지고 이 토양을 산성화 시키느라고 어, 굉장한 두께로 이제 톱밥을 깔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두더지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해요. 요 사과나무 근처도 그렇고, 요런 어, 또 잔디밭 이런 사이에 뚝 같은 데 이제 구멍을 뚫고 왔다 갔다 많이 해서 이렇게 이제 두더지 퇴치하기 위해서 이렇게 예, 맥주 캔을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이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이 두더지는 좀 진동을 싫어하죠. 진동을 싫어하기 때문에 보통 두더지 퇴치기 같은 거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뭐 태양광으로 이제 이렇게 어, 진동을 울리게 하는, 땅속에 꽂아 놓으면 진동 울리게 하는 그런 것들도 있고, 그런데 이, 이 굉장히 이 소리, 그 진동에 이제 민감하기 때문에 두더지가 그 근처에 이제 잘 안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떤 원리냐면, 요렇게 이제 맥주캔을 이렇게 저희가 먹고 난 맥주캔을 요렇게 이제 구멍을 냈잖아요. 다 이제 캔 위에 구멍까지 내고, 위에를 조금 둥, 이렇게 뭉뚝하게 이렇게 좀 위에서 이렇게 안에다가 뭐 집어넣고 두드려 가지고 이렇게 뭉뚝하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고추대보다 얇은 이런 꼬챙이들이 있으면 이런 데다 이렇게 꽂아 놓잖아요. 이렇게 꽂아 놓으면 예, 이제 바람이 조금 산들바람만 불어도 이게 살살 흔들립니다. 이렇게 예, 이게, 이게 흔들리면서 이 쇠 막, 쇠 막대기를 이제 치는 거죠. 그러면 그 진동이 땅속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땅속으로 들어가서 이 근처에 있는 두더지들이, 두더지들이 이제 근처에 잘 안 오게끔 이렇게 하는 원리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아주 백 퍼센트 효과가 있는 건 아니죠. 당연히 뭐 두더지가 이거 있다고 뭐 안 오는 것도 아니, 아닐 거고, 하지만 안 하는 것보단 굉장히 효과가 큽니다. 그래서 저는 평상시에는 이렇게 이제 놓지만, 어 이제 땅콩 같은 경우, 땅콩이 이제 익어갈 시기가 되면 이걸 뽑아다가 땅콩밭, 땅콩밭에다가 한 삼 미터 간격으로 듬성듬성 이걸 꽂아 놓으면 두더지가 얼씬도 못해요. 예, 한번 해보세요. 진짜 저도 이 땅콩 키울 때 특히 두더지가 많아서 굉장히 이 애를 많이 먹었었는데, 요 애들을 이렇게 이제 좀 얇은 이런 대 같은 걸 이렇게 구매를 하셔가지고, 고추대보단 좀 얇아야 됩니다. 왜냐면 이 안에 들어가서 여기서 이게 움직일 수 있는 공간적인 여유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두꺼운 게 들어가면 이게 잘 움직이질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얇은 애들을 이렇게 이제 씌워 놓으면 요 애들이 대신에 이렇게 수직으로, 수직으로 해 놓으면 바람길에 이렇게 바람이 살랑살랑만 불어도 요 흔들려 가지고 진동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그 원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두더지를 퇴치하는 거고요. 어, 저도 뭐 다른 두더지 뭐 두더지 약도 놔보고 뭐 다른 것도 이렇게 설치해보고 했지만 뭐 그다지 이제 돈만 들어가고 어, 다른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요걸로 이제 계속 하는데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백 퍼센트 다 두더지를 퇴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뭐 열 마리가 올 거라면은 최대한 여덟 마리는 못 오게 할 수 있다. 그 정도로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시면 크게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맥주캔 주변에 있으면 버리지 마시고 요 그 캔 따는 거 요거를 떼서 버리세요. 떼 그 걸리적거리면 더 이게 움직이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걸 잘라서 버리고 요렇게 구멍 놔두고 위에를 좀 뭉뚝하게, 예, 이렇게 해서 이 걸었을 때 위에가 딱 걸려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예, 이 상태에서 바람이 불면 산들산들 이게 이 지주대를 이렇게 톡톡톡톡 쳐가지고 이렇게, 예, 진동이 밑으로 내려가게끔 하는 원리입니다. 이 아마 블루베리가 굉장히 이 두더지들이 많아요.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특히 이제 피트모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어, 이 토, 뭐 텃밭 같은 경우 이런 거 할 때 뿌리 쪽에 굉장히 이 두더지를 헤집고 다녀서 뿌리가 들떠 가지고 블루베리가 이제 죽거나 뭐 한쪽 면이 이제 죽거나 이런 현상들이 있는데, 그런 거 예방을 하려면은 이제 저런 거 두더지를 잘 퇴치해야 되고, 또 두더지가 좋아하는 것들이 딱 이제 구근류잖아요. 땅콩, 예, 땅콩이라던가, 예, 그 뭐 고구마, 예, 이런 것들, 그런 거 심은데 이제 옆에다 이렇게 좀, 어, 두더지 퇴치할 수 있는 방법을 좀 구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한참 이제 이렇게 블루베리가 익어갈 시기인데, 예, 블루베리는, 어, 사실 이제 사시사철 이제 굉장히 갖고 와야 되고, 딱 따먹고 나서 이제 방치하는 게 아니고, 어, 매 순간도 이제 이 두더지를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두더지는 특히, 어, 뭐 아무래도 이 밭 한가운데라고 하더라도 한번 들어가면 얘네가 땅굴로, 땅굴 파고 돌아다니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는 옆에 이제 에메랄드 그린도 이렇게 심어서 키우고 있는데, 에메랄드 그린이 옆에 있는 돌아다니면서 뿌리 있는 데서도 이렇게 뭐 갉아먹고 굼벵이들을 많이 잡아먹어요. 아무래도 그런데 이제 굼벵이들이 많이 살다 보니까 그런 애들 잡아먹으려고 이제 가고, 땅콩 같은 경우는 직접 얘네가 또 먹으니까, 땅콩도 먹으니까 그, 그런 것도 이제 방지를 해야 되는 차원이 있는 거죠. 그래서 굼벵이가 많은 곳이라던가 또 땅콩을 심거나, 예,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두더지 퇴치기 이렇게 지금 보세요. 바람이 이제 막 불거든요. 산들바람이 막 부는데 이렇게 딸랑딸랑 딸랑 움직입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예, 적막한 속에서도 이렇게 소리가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러면은 땅속으로 진동이 쪼르륵 내려갑니다. 이게 신기하죠. 그래서 저는 지금 한 열 개 정도, 둘, 넷, 여섯, 한 열 개 정도 이렇게 좀 해놨는데, 이렇게 하시면, 어, 비싼 돈 안 들이고 그 두더지 퇴치기 검색해서 보시면요, 굉장히 비싸요, 은근히. 이게 또 이 진동으로 해야 되는 것들은 또 아무래도 배터리가 됐든 전기로 하든 뭐가 필요하다 보니까 태양광 같은 경우로 또 많이 이용을 해요. 밭, 밭 한가운데다 놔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비싸고, 그게 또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만큼 많은 양을 구매를 해야 되고 해서 골치 아픈데, 어, 이런 맥주캔은 뭐 저희가 늘상 어, 마시고 버리는 것들이니까, 아니면 주변 재활용 쓰레기장에서 주워다가 이렇게 하시면 크게 도움이 될 거예요. 제가 오늘 뭐 되게 간단하게 이렇게 두더지 퇴치하는 거 보여드렸는데, 어, 워낙 해충들이 많죠 요즘은. 예, 이렇게 사과나무도 키우고 블루베리도 키우고 여러 가지 이제 작물들을 키웁니다만, 이 해충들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 주변에서 많이 나옵니다. 이 주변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주변에 해충 이 퇴치 제거도 좀 해주는 게 좋고, 뭐 이런 두더지가 얼씬도 못하게 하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묘목을 심고 나서 이 두더지가 오면은 이 뿌리가 밑에 이 흙하고 딱 밀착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붕 떠 있다 보면은 겨울에 동해를 입어서 죽거나 아니면 가물 때 어, 충분하게 뿌리가 이 수분 흡수를 못 해가지고 말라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꼭 두더지가 어, 일반 땅콩이나 이런 것뿐만 아니라고 하더라도 묘목을 심었거나, 예, 또 이 특히 조경수 심은 자리 이런 데에서 묘목 심었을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톱밥 같은 경우 많은 경우, 그리고 부산 그 솔잎 같은 경우, 솔잎이나 이런 부산물 같은 거 뿌렸을 경우에도 굼벵이들이 그런 데 많이 살기 때문에 굼벵이를 잡아먹으러 많이 달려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이제 잘 보시고 퇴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간략하게 이렇게 두더지 퇴치하는 방법 보여드렸는데, 바람이 불면 저절로 태양광으로 하는 퇴치기보다는 더 훨씬 더 효율적으로 얘네가 진동을 밑으로 내려줍니다. 원리는 똑같거든요. 어차피 진동을 밑으로 땅속으로 주는 건데, 이 진동이 한번 파고 들어가면 주변 반경에, 상당한 반경에 이 진동을 줍니다. 이 두더지는 진동에 굉장히 예민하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 주변에는 이제 얼씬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를 잡아먹는 어떤 천적이 있는 줄 알고 이 진동 때문에 이제 못 오는 건데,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이제 활용을 한 겁니다. 네, 간략하게 오늘 두더지 퇴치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방법 설명드렸으니까요. 한번 참조하시고, 어, 주말농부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